네, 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네, 오늘은 참조기 국내산 목포에서 잡은 조기가 와서 이거를 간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부서조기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데 가격은 배 이상? 배 이상. 몇 배 더 비싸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부서가 통통하고 살이 많아서 그거를 선호한 사람들도 있고, 좀 부드러운 맛에 이거를 또 참조기 국내산을 선호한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부서를 양이 많으니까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부서도 괜찮은데, 이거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뼘 이렇게 제 손이 큰 편인데 이렇게 한 뼘 정도 되는데 이게 8만원이에요. 20마리. 그러니까 맛은 부드럽긴 한데 많이 터지고 그런 면은 있어요. 이제 각자 취향대로 부서 드시려면 부서 드시고 참조기 드시려면 참조기 드시고, 선물할 때는 주로 이제 이거 8만원에서 이제 10만원짜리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기 취향에 맞게, 형편에 맞게 하시면 되겠어요. 작아서 아가미에 소금을 안 넣어도 간이 잘 됩니다. 작아서. 부서조기는 커서 아가미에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2년 된 소금, 가는 소금처럼 다 간수가 빠져버렸어요.
아주 작아요. 부서에 비해서 아주 작은데 가격은 월등히 비싸죠. 그래도 국내산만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를 가져가니까.